6학년 4반 담임교사 김민하입니다. 지난 3개월 동안 우리 4반 아이들은 정말 홍길동과 한 몸이 되었습니다. 홍길동전을 읽고 자신들이 표현하고 싶은 부분을 선정하는 것부터 대본 작성, 노래 선정, 안무 창작, 그리고 소품 제작까지 정말 그 어느 하나 아이들의 손길이 닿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지금까지 학부모님들께서 보셨던 4학년 그리고 5학년 때의 뮤지컬과는 조금의 차이점도 있을 것이고 분명히 미숙한 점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 아이들이 노력했던 과정을 생각해 주시면서 실수가 있더라도 귀여운 애교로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예쁜 순간을 사진과 동영상으로 남기고 싶으시겠지만 이 점 잠깐 양해 바라겠습니다. 아이들의 원활한 공연 진행을 위해 오늘 촬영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대신 지금 담임교사가 뮤지컬의 전 과정을 동영상으로 녹화하고 있습니다. 이 녹화본은 유튜브 링크를 통해 학급밴드에 공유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럼 4반이 함께 만든 홍길동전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면 왜 안 된다고 합니까? 선한 종들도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는데요.
슬퍼하진 않아. 마음 아픈 엄마 말하길 그저 살다 보면 사라진다. 아버지와 형도 있는데 억울해요 부르지를 못해서 속에서 마음 편히 불러봐요. 그저 살다 보면 사라진다.
그저 살다 보면 사라진다. 눈을 감고 바람을 느껴봐. 답답한 내 마음이 나아지네. 멀리 보고 소리를 질러봐. 아픈 내 마음 멀리 날아가네.
감히 천한 신분으로 대감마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다니.
영특하기도 이 철없는 모양.
어디 첩의 자식이 이 집만 있나?
이런 조선시대에 태어난 거 탓해야지. 안타깝네.
아이고, 아이고, 영웅호걸이 될 만한 아이나 천한종의 몸에서 태어나 벼슬길에 오를 길조차 없으니 이 무슨 소용일까? 길동이 재수가 아깝구나.
나리 소인 대감마님의 정기를 받아 당당한 남자로 태어났으니 감사하고 행복할 일입니다. 그러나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은혜를 입었음에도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니 어찌 사람이라 하겠습니까? 소인 그것이 한이 되고 서럽습니다. 친척들은 물론이요, 종들마저 저를 손가락질하며 종의 몸에서 난 천한 아이라고 하니 너무 원통하옵니다.
양반 집안의 첨이나 종의 자식이 어디 너뿐인 줄 아더냐?
대감마님, 그리던 산서리 같은 맘 어찌 품었나. 너는 하오에 부는 바람만큼 온화했는데 우는 날 떼놓고 걸음 어찌 걸었나. 하염없이 비 내릴 때 너도 억수처럼 울었나.
아주 가소 지금보다 더 멀리 가소. 이내 이런 기다림은 헛된 희망도 품으리라. 나를 두고 가시니 천리만리 더 멀리 가소. 발병일랑 나지 말고 누구보다 더 행복하소. 행복하소.
그 뒤로 홍대감의 또 다른 첩 욕심 많은 촌왕이 길동이 홍대감의 사랑을 독차지하자 길동을 없애려는 계략을 꾸며 자객을 불러들였대.
그날 밤 길동이 방에 쳐들어가자 피리 소리가 들리더니 방이 아니라 산속으로 변했대.
뛰어난 도술로 자신의 목숨을 위협한 자객을 죽인 길동은 어머니께 편지를 쓰고 집을 떠나왔대.
그러다 길동은 도적들을 만나 활빈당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팔도를 누비고 다니며 백성들의 고충을 들어주고 나쁜 검사들을 혼쭐내줬대.
나라에서는 전국의 검사들의 창고가 털려 길동을 잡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대. 결국 임금은 그의 형 길현에게 길동을 잡아오라고 명하게 됐대.
경희의 배다른 아우인 길동이 도적이 되어 나라를 어지럽히고 있는데 빨리 잡아들여 더 이상 나라가 시끄럽지 않도록 해야 하지 않겠느냐?
황공하옵니다. 천안아우 길동은 몇 년 전에 집을 떠나 소식이 없었사옵니다. 허나 속히 잡아오도록 하겠사옵니다. 길동아, 어디 있느냐? 지금이라도 나라에서 내리는 벌을 받도록 해라. 너가 오기를 기다리겠다.
형님,
길동이냐? 네가 진짜 길동이냐?
진짜 형님의 아우 길동이 맞사옵니다.
너 하나로 온 나라가 어지럽고 아버님마저 근심 걱정에 병이 더 깊어지셨다.
처음부터 아버지라 아버지라. 형을 형이라 부를 수 있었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것이옵니다. 형님, 걱정 마시고 저를 잡아 보내주세요.
뭐라? 또 무슨 일을 꾸미는 게냐?
두고 보시면 압니다.
영산감사 홍길현이 잡아보낸 도적 홍길동 도착이오. 들라해라.
내가 진짜 홍길동이야. 내가 진짜 홍길동이야.
아니, 내가 홍길동이라니까? 아니, 내가 진짜 홍길동이야. 아니, 내가 홍길동이야. 아니, 내가 홍길동이야.
홍길동을 아세요? 홍길동을 아세요? 홍길동을 아세요?
홍길동을 아세요?
내가 진짜 홍길동이야. 뭉치지 마. 내가 진짜 홍길동이야.
어메, 기가 막혀 보네. 홍길동 나라지.
얘는 길동이요. 동무들 조용히 하시오.
지가유 진짜 홍길동이에요. 모르겠슈?
행님들유 조용히 좀 하시오. 이 못난 것들 보면 내가 바로 홍길동이지.
조용히 해. 내가 진짜 홍길동이야.
내가 진짜 홍길동인데 참말로 어이가 없네요.
내가 진짜
홍길동이야. 내가 진짜 홍길동이야. 내가 진짜 홍길동이야.
조용히 하라.
홍판서, 이들 중 누가 진짜 경의 자식인가?
홍길동은 왼쪽 다리에 북두칠성을 닮은 붉은 점이 있사옵니다. 그걸 찾으시면 누가 진짜 홍길동인지 찾으실 수 있을 게지.
전하, 저 또한 임금의 신하로 어찌 나라에 해가 될 줄 알겠습니까? 서자로 태어났다 하여 사람 된 법도 못 받은 것이 한이 되어 도적의 우두머리가 된 것은 사실이옵니다.
그렇다고 다른 사람의 재물을 빼앗는 도적이 되다니 하늘도 용서치 못할 일인 걸 모르느냐?
못된 벼슬아치들이 받은 뇌물과 부정한 방법들로 모은 재물만을 빼앗았을 뿐입니다. 또한 임금은 백성의 어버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자식이 아버지의 것을 내어먹는 것이 어찌 도적질이겠습니까? 저의 평생 소원은 병조판서가 되는 것이옵니다. 전하께서 저에게 병조판서 벼슬을 내려주시옵소서. 그리하면 스스로 나아가 잡히겠습니다.
감히 도적놈 주제에 병조판서 벼슬을 달라니 절대 아니되옵니다, 전하.
전하, 천하니 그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그자를 잡아 나라를 안정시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저자가 신기하나 재주는 많고에 드문 일이다. 어찌하면 좋겠느냐.
홍길동의 재주로 충성을 다하여 나라를 도우면 큰 공을 세울 인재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서울에 옵니다. 국법이 위험하므로 그를 가까이 하는 것은 아니되옵니다, 전하.
홍길동은 보아라. 과인이 덕이 없어 당신 같은 호거를 도적으로 만들었다. 이제 떠난다고 하니 기꺼이 소원을 들어줄 것이다.
전하.
쌀 1,000석과 그대의 평생 소원인 병조판서에 임명하겠노라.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이제 소원을 풀었으니 약속대로 떠나겠습니다. 바라건대 태평성대를 이루소서.
말을 마친 홍길동은 호응으로 몸을 솟구쳤습니다.
어디선가 몰려든 구름이 홍길동을 감싸더니 이내 사라졌지요.
다음 홍길동은 어디로 갔을까요?
조선을 떠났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길동은 조선을 떠나
성도라는 섬에 정착했지요.
그 다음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한데요.
빨리 그 다음 이야기로 가볼까요?
좋습니다. 빨리 다음 이야기로 가보시죠.
대체 내 딸 아이는 어디로 간 것이냐? 누구든 내 딸 아이를 찾으면 그 사람의 사위를 삼고 재산을 반을 주겠노라.
너 그 소문 들었어? 무슨 소문? 지난달에 검은 구름이 몰려오더니 천두목이란 친딸 있잖아. 그 뒤로 딸이 갑자기 사라졌대.
백용부부 외동딸이 한 18살 되지 않았나?
그러게 말이야.
돈이 많으면 뭐해. 미치광이처럼 저렇게 몇 날 며칠을 걸어다니면서 뭐 하는 거야?
험한 세상이야. 너무 무서워. 빨리 가자.
그래, 빨리 가자.
외동딸을 하니 참으로 안타까운 소식이로구나. 저게 사람들이 있어. 가봐야겠다. 사람처럼 생긴 짐승. 저것들이 요괴로구나.
길동님, 빨리 부축해드리자. 그래. 누구세요?
길을 약초를 캐러 왔다가 길을 잃은 조선의 한 의원입니다.
마침 잘 되었어. 대왕님께서 예쁜 여자를 얻어 잔치를 열었대.
갑자기 화산이 날라와 목숨이 위급하오. 의원님께서 잘 치료해주면 고맙겠소.
내가 그리 뛰어나진 않지만 노력해보겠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장님.
이대로 죽는 줄 알았는데 감사합니다. 부디 제 목숨을 살려주세요.
나에게 지금 좋은 약초가 있으니 그걸 먹으면 다 나을 것이오. 조금만 참으시오.
와.
여기 있어.
<laughs> 내가 왜 이러지? 넌 누구냐? 왜 나를 죽이려 하는 게냐? 내 뜻밖의 저 흉악한 놈 때문에 원통하게 죽게 되었구나. 부디 저놈을 죽여 내 원수를
무슨 죄로 우리 대왕을 죽이려 하느냐? 너를 죽여 이 원수를 갚으리라!
대장의 원수를 갚아주마.
제 목숨이 다해 죽었는데 어찌 내 탓이라고 하느냐?
내려 덤벼라!
야!
바람처럼 스쳐가는 정열과 낭만 아직도 내게 같은 꿈이 있어 이 세상 속에 남았지. 기다리지 않는 세월 등 뒤로 하면서 달려오고 외로운 도시를 나는 끌어안았지. 사랑도 명예도 중요하지 않아. 미래도 소망을 위한 세상이 내게
한 명 더 있었군. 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저는 용의가 아니라 사람이옵니다. 용에게 잡혀 도저히 벗어날 수 없게 했었습니다. 제발 요괴로 보지 마시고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 고향이 어디요?
낙천이 고향이옵니다.
말로만 듣던 백씨 집안의 딸이로구나. 나를 도적으로만 그냥 그 정도로만 무섭다고 하지만 너는 내게 여자야.
이렇게 만났는데 나를 구해주겠지. 까분다고 하지만 너는 내게 남자야. 누가 너를 울린다면 그 누가 됐던 간에 난 절대 참지 않아. 너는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지 남자로 느끼도록 꽉 안아줄게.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 놀라지 말아요. 알고 보면 어린 남자라니까.
그렇게 홍길동과 백용의 딸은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대.
세상에, 요괴도 물리치고 부인도 얻게 되다니. 그 다음은?
길동이가 사는 성도 근처에 율도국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아, 덕으로 나라를 다스려 나라가 태평하고 백성들이 잘 살고 있다는 곳?
맞아. 헌데 율도국의 새 왕이 백성을 봐주지 않고 사치에 빠졌다는 소문이.
이거 큰일인데?
그래서 홍길동과 무리들은 율도국을 정벌하려고 찾아갔대.
얼른 가보자.
그래.
율도국 왕은 활빈당 장수 홍길동을 아느냐 모르느냐. 내가 하늘의 명을 받아 일어났거늘 네가 순순히 따르지 않고 죽음을 재촉하는구나. 나라가 태평하고 백성들이 잘 살고 있던 나라가 어찌하여 왕의 사치를 돌보지 못한단 말이냐. 네 죄를 네가 지었다. 내 칼을 받아라. 가자! 야! 죄 없는 백성들의 피를 흘리지 않고 항복한다면 그만하겠소.
내 창을 받아라!
항복하라! 율도국 왕은 어서 항복하라!
항복하라! 항복하라! 항복하라!
내가
말하니 말도 안 돼요. 홍길동이 약 받다가 이 꼴을 당했구나. 어? 속속에 조직에 무릎 꿇으니 차라리 여기서 용감하게 죽겠다.
대장님! 한 번만 알려주십시오. 한 번만 알려주십시오.
우리가 힘을 모아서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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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비록 우리가 이겨 이 나라를 얻었지만 백성들의 마음을 얻어야 진정한 나라를 얻을 수 있다. 국왕에 대한 예를 갖춰 장례를 치르거라. 자, 이제 가자! 아빠 내 거예요!
우리들의 감성을 여기에 모아 외쳐라 평등 세상 자부터 바라차별 모든 인간 평등하다 다 함께 외쳐라. 외쳐라 평등 세상 자부터 바라신분 재능 발휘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자. 경외 차별. 우리들의 감성을 여기에 모아 외쳐라 평등 세상 모든 인간 평등하다 다 함께 외쳐라. 외쳐라 평등 세상 다 부정하라 차별 재능 발휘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자. 재능 발휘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자.
우리들을 이렇게 생각해주고 알아주는 왕이 있으니 정말 든든합니다.
바라건대 만세를 누리며 태평하소서.
언제나 나라가 평화로웠고 풍년이 들어 편안한 세월을 즐기는 백성의 노래가 온 나라에 울려 퍼졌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평등하며 노력이 중요하다. 노력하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 노력하면
이룰 수 있다! 이룰 수 있다! 이룰 수 있다!
차려! 기사!
네, 지금까지 6학년 4반의 우리가 만든 홍길동전 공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사실 애들은 별 생각이 없었는데 제가 잠을 못 잤어요. <laughs> 어제도 잠이 안 오고 오늘도 5시에 눈이 떠지더라고요. 근데 정말 100%를 보여드리려는데 제가 봤을 때 오늘 120%를 보여준 것 같아서 오늘 너무 뜻깊은 자리에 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제 학급 밴드에 미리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들이 또 다음 4교시 수업이 있고 다음 밤에 공연이 있어서 아이들과 인사 나누는 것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오늘까지 뮤지컬을 준비하면서 아이들이 느꼈던 감정, 또 오늘의 설렜던 마음은 가정에 가서서 이야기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네, 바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